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불후의 명곡 왕중왕전에서 김호중 가수가 부른 선곡이 공개됐습니다. 불후의 명곡 왕중왕전에서 김호중 가수가 선보이는 곡은 선배 가수인 나훈아의 테스형입니다. 테스형은 나훈아 가수가 직접 작사, 작곡해 이천이십 년에 발매된 곡으로 각박한 세상을 살아가는 현대인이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소크라테스에게 하소연하는 듯한 가사를 담아 발매 당시 나훈아 가수를 모르는 젊은 세대들도 테스형을 부를 정도로 신드롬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 하지만 방송에서는 다른 가수들이 커버하는 모습을 찾아보기 힘들었는데 그 이유는 나훈아 가수 외에는 리메이크에 커버하는 것이 허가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리메이크 커버의 허가가 풀리게 되면서 불후의 명곡 왕중왕전 무대에서 테스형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과연 김호중 가수만의 색깔로 재해석된 테스형은 어떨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가운데 케이비에스 레전드 케이팝 채널에서 노래의 일부분이 공개됐습니다. 선 공개된 김호중 가수가 부른 테스형은 첫 소절에서 관중들이 목소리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편곡했고 천상의 목소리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관중들을 압도하는 가창력으로 김호중 가수만의 테스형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도입부에서 김호중 가수만의 성악과 가요가 적절히 섞여있는 트바로티 발성은 마치 천상에 있는 소크라테스 형과 나누는 대화가 환청으로 들리는 듯한 착각이 들 정도로 청아한 목소리로 모두를 또 한 번 놀라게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무대 효과와 백댄서들의 칼군무를 통해 노래가 후렴으로 갈수록 신나고 다 함께 따라 부르며 즐길 수 있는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호중 가수가 부르는 테스형은 칠월 이십이일 오늘 저녁 여섯 시 십 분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 방영되는 불후의 명곡 이천이십삼 상반기 왕중왕전에서 공개될 예정이며 선 공개된 영상을 아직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 상단에 고정해 놓을 테니 링크를 클릭하여 먼저 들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 여행사티비 에이아이 허당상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